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입니다. 하지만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놔두면 약물 치료로는 안 돼서 수술까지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엔 비만으로 비교적 젊은 층에서도 퇴행성 관절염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건강기획 박지연 기자입니다.
65살 김정선 씨는 3년 전부터 앉고 일어설 때마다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났습니다. 걷기 힘들 정도가 돼서야 정확한 통증의 원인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슬관절 퇴행성 관절염, 무릎 관절의 연골이 마모돼 뼈와 뼈가 부딪히면서 통증이 생긴 겁니다. 운동이나 약물 치료론 효과가 없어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습니다.
뼈하고 뼈하고 부딪히는 소리. 그러면 나는 막 깜짝깜짝 놀래지. 뚝뚝 소리가 나니까. 아, 이 다리를 끌고 어떻게 다니냐고. 수술을 늦었다고 이러는 거라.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노년층의 가장 흔한 관절염입니다. 특히 제주는 밭일을 하는 노인 인구가 많아 환자 비율도 높습니다. 오랜 시간 쪼그리고 앉아 일을 하느라 무릎 관절에 상당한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최근엔 젊은 층에도 이 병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만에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일하는 근무 환경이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앉았다 일어나기 힘들거나 특히 다리가 O자형으로 휘었다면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붓는 증상이 있으면서 통증이 있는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증상이 쭉 발생됐을 때 그 병이 퇴행하면서 무리하게 활동을 하게 되면은 퇴행성 관절염이나 이런 쪽으로 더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기 위해선 관절에 무리를 주는 반복 사용을 줄이고 무릎에 주는 부담을 덜기 위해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JIBS 박지현입니다.